매일 밤 12시가 되면 당신에겐 2,400만 원이 입금됩니다. 당신은 이 돈을 마음껏 쓸 수 있습니다. 단 하나의 조건만 지켜주신다면요. 그 조건은 24시간 안에 이 돈을 다 쓰셔야 한다는 점입니다. 만약 다 쓰지 못할 경우 돈은 사라집니다. 그리고 다시 12시가 되면 2,400만 원이 입금되지요. 그러므로 당신께서는 가능한 남김없이 이 돈을 쓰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돈의 이름은 시간입니다. 우리 모두는 자주 시간이 없다고 말하지만 정작 행동은 영원히 살 것처럼 합니다. 12시가 지나면 사라지는 2,400만 원처럼 우리의 시간도 반드시 끝이 있을 텐데 말이죠. 산다는 것은 숨 쉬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. 가장 충만하게 삶을 산 사람은 가장 긴 세월을 산 사람이 아니라 삶을 가장 많이 느낀 사람이라는 것. 프랑스의 사상가 루소가 한 말입니다. 유한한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일은 채우는 것입니다. 악기를 배우고 친구와 밤새도록 대화하고 책을 읽고 그림을 그리고 숨이 찰 때까지 달리고 열광하고 신나하십시오. 당신을 채우는 일에 주저 없으십시오. 왜냐하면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요.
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 Watch out now. 'Cause baby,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. Watch out now. It's gotta be against the law to look this damn good.